안녕하세요. 랑잠입니다. 오늘은 웹의 의미와 웹의 의미가 시대별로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웹 3.0이란 용어는 아무리 공부해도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블록체인, NFT와 같은 금융 용어가 나오면 더 복잡하고 와닿지도 않고요. 그리고 왜 웹 3.0에서는 개인 각자가 왜 금융기관이 될 수 있는 시대라고 말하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블록체인과 같은 기술적인 내용은 빼고 웹의 의미만 시대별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웹이란 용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이란 용어는 사전적 의미로 그냥 거미줄입니다. 아시다시피 거미줄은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웹은 연결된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무엇과 무엇이 연결되는 걸까요? 그리고 웹이 시대별로 발전되었거나 진화되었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웹이란 용어 그대로 연결된 상태가 발전되거나 또는 진화되었다란 의미입니다. 그럼 연결된 상태 중 어떠한 부분이 발전되었을까요? 저는 웹의 의미, 즉 연결된 부분에 대한 것을 시대별로 구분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웹은 시대별로 웹 1.0, 웹 2.0, 그리고 웹 3.0으로 구분됩니다. 먼저 웹 1.0부터 알아볼게요. 웹 1.0은 1990년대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웹 1.0에서는 무엇과 무엇이 연결되었을까요? 네, 이때는 인터넷의 대중화로 웹 홈페이지에 있는 문서들이 연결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고 계신 것처럼 어느 기관이나 학교, 도서관, 연구소에 있는 문서를 보려면 직접 찾아가거나 복사나 팩스를 통해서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이 보급화되고 대중화되면서 웹사이트에 있는 홈페이지에 누구나 접속만 하면 검색할 수 있고 클릭 클릭하면서 이 문서에 있는 정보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문서에 대한 정보는 이 문서를 만든 사람이나 이 웹페이지 기업이 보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이 홈페이지에 접속한 사람들 모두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식과 지식이 연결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는 미디어 기관이나 기업들만이 자신의 웹 홈페이지에서 문서와 같은 지식을 만들 수 있고 저와 같은 일반 개인은 직접 지식을 만들어서 올릴 수는 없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와 같은 일반 개인들은 그냥 문서를 읽기만 하고 소비만 했었던 거죠. 그래서 웹 1.0 시대의 특징을 문서의 시대라고 정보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웹 2.0 시대를 알아볼게요. 웹 2.0은 2000년대 후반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웹 2.0에는 무엇과 무엇이 연결되어 있을까요? 이때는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사람과 사람이 연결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스마트폰으로 전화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어서 내가 알고 있는 정보나 지식, 그리고 나의 의견이란 생각을 글 또는 그림, 영상으로 만들어서 플랫폼에 올려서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었던 거죠. 나 또한 다른 사람들의 창작물을 SNS와 같은 플랫폼에서 볼 수 있어서 그들과 연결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이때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와 같은 SNS 플랫폼이 중요했습니다. 웹 2.0. 이때는 기업이나 미디어 업체만 지식이나 창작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저와 같은 일반 개인도 모두 글, 그림, 사진, 영상과 같은 창작물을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개인이 문서나 창작물을 읽거나 보면서 소비도 하지만 직접 만들어내는 생산자도 될 수가 있었던 거죠. 따라서 웹 2.0의 특징을 누구나 미디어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시기에는 저와 같은 일반 개인이 블로그나 인스타, 유튜브에 글이나 영상을 올릴 수는 있었지만 나의 창작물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을 수도 없고 여기에 대한 보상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웹 3.0이 등장했습니다. 지금은 웹 3.0 초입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웹 3.0에서는 무엇과 무엇이 연결되어 있을까요? 웹 3.0에는 가치와 가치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치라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고 있을까요?
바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 웹 2.0에서는 예를 들어서 내가 올린 인스타 영상이나 블로그 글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고 그냥 SNS 플랫폼에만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블로그나 네이버나 인스타 같은 플랫폼 기업들은 나의 창작물에 대한 가치를 인정해주지 않고 어떠한 보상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나의 창작물과 여기에 대한 나의 데이터를 소유하고 있으면서 창작물을 올린 저와 또 다른 개인들은 내가 만든 창작물을 소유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웹 3.0에서는 나의 자산, 즉 창작물에 대한 가치를 제대로 파악하고 이 가치를 금액으로 산출해서 보유할 수 있는 가상지갑과 같은 시스템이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금액으로 산출된 나의 창작물에 대한 가치는 시장에 판매하여서 거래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거래 내역도 기록으로 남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이렇게 나의 자산, 즉 창작물에 대한 가치가 또 다른 가치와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치가 있는 가상지갑과 거래를 통해서 또 다른 가상지갑끼리 연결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웹 3.0은 누구나 다 금융기관이 될 수 있는 시대라고 특징 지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웹의 의미와 웹이 시대별로 어떻게 발전되었는지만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 웹 3.0 이야기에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랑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